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후고구려를 세운 궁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예는요, 어, 태어난 연도는 잘 모르고, 자, 죽은 연도는 구백십팔 년입니다. 어, 정확히 얘기하면 구백십팔 년 이제 유월에 왕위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요. 자, 그러면 궁예의 삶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궁예하면 가장 중요한 게 그렇죠. 후고구려를 건국하게 됩니다. 당시 이름을 태봉이라고 정하게 됐죠. 어, 궁예는 사실 신라의 왕족 출신입니다. 어, 역사적으로 보면 신라의 어떤 진골, 그러니까 귀족 출신, 그러니까 왕족, 귀족의 출신이라고 이제 많은 역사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궁예하면 어, 여기 보는 것처럼 그 보는 것처럼 여기 이제 궁예 한쪽 눈이 안 보이죠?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신라 왕이 당시에 어떤 연유에선지 이 궁예를 죽이려고 했답니다. 그래서 아기 궁예가 도망갔겠죠. 궁예가 혼자 도망가진 않았겠죠. 뭐 궁예의 가족들이, 친척들이 궁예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도망가다가 이제 궁예를 떨어뜨리게 되어 당시에 이제 유모가 유모가 손으로 궁예를 잡다가 여기 이 손가락 있죠, 손가락. 손가락에 궁예가 눈이 찔리게 됩니다. 그래서 궁예가 어려서 이제 한쪽 눈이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궁예의 눈이 왜 안 보이는지 알겠죠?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궁예가 당시에 어, 왕이 궁예를 죽이려고 했던 걸 보니까 왕, 그, 어떤 이름 있는 그런 귀족의 출신이지 않았나, 그렇게 우리가 어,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궁예는 당시 이제 승려로 승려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당시에 도적이었던 양길의 이제 부하가 됩니다.
양길의 부하로 있다가 이제 많은 이제 공을 세우게 돼요. 그리고 많은 이제 백성들의 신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양기를 이제 죽이고 궁예 자신이 이제 우두머리가 됩니다. 후에 왕건과 많은 호족 그리고 백성들의 지지를 받아서 결국 구백일 년 후 고구려를 건국하게 됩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후 고구려를 건국하게 됩니다. 여기서 선생님이랑 이 내용 한번 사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당시에 후 고구려를 이제 세울 때 이쪽 송악, 지금 얘기하면 이제 여기가 개성이에요. 개성. 개성의 후 고구려를 세우, 세웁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 년 후인, 오 년 후에 철원에 도읍을 옮기게 돼요. 그리고 나라 이름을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태봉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는 겁니다. 다시 선생님과 함께 이 내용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예가 이제 후 고구려의 왕이 되어 궁예하면 관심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중에 궁예를 어, 왕위에서 이제 쫓겨나게 했던 하나의 음, 음, 어, 큰 사건 중에 하나가 이 관심법인데요. 뭐냐면 궁예는 자신이 자신이 미륵이라고 했습니다. 미륵. 미륵불이라고. 뭐냐면 살아있는 부처라고 스스로 이야기했어요. 나는 살아있는 부처다. 그래서 나는 관심법을 가지고 있다. 관심법은 뭐냐면요, 사람이 있으면 사람의 마음은 우리 보이지 않죠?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을 궁예는 너의 마음을 내가 볼 수 있다. 마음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궁예가 당시에 죄 없는, 죄 없는 백성, 그리고 자신의 부하, 그리고 더, 더 나아가 아내와 자신의 자식까지 결국에는 죽이게 돼요. 이 일을 통해서 궁예의 난폭한 정치가 더욱더 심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궁예에게 등을 돌립니다. 즉 떠나게 되죠. 그러면서 궁예를 대신할 누군가를 찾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그렇죠. 그 사람이 바로 고려를 세운 왕건입니다. 이때가 바로 구백십팔 년 유월, 이날 궁예는 쫓겨나게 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후고구려를 세운 궁예에 대해서 알아보, 알아보았습니다.